윤석열이 또 나오니까 야, 뭐 홍준표 때 홍준표 홍준표 하다가 막 줄 서던 사람들, 황교안에게는 황교안이 무슨 하나님같이 말이야 줄 쫙 서가 있다. 윤석열이 나오니까 또 윤석열이 또 줄 서는 거야. 제가 윤석열하고 무슨 개인적 감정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윤석열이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부역자에 불과한 거예요. 윤석열이한테 마지막 기회를 준 거예요, 국민이. 뭘 줬느냐? 권력 게이트 파라는 거 아닙니까? 네 삼월달에 나오지 말고 네 임기 칠월달까지 울산시장 권력 게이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청와대 녹취를 도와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 되면 그들은 완전히 폐역되는 겁니다. 국민은 분노해가지고 그들을 지지했던 이십 퍼센트 돌아섰고 나머지 지금 이십 퍼센트만 있는 거예요. 윤석열의 권력 게이트 정확하게 어? 칼을 가지고 수사했으면은 더불어민주당뿐만이 아니라 대깨문 세력들, 제가 말하는 친중, 친북, 토착 사회주의자들, 반미주의자들의 다시는 정치판에 못 오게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윤석열은 발로 차고 나와버렸어요. 윤석열이 나오면은 밑에 있는 누가 이성윤이가 다음 검찰총장 된다고 하고 하는데 누가 권력 게이트 수사를 합니까? 그게 울산시장 선거에 청와대 상황실장 한 사람 기소시키고 종결해버린 거예요. 이것이 칠십여 년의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윤석열이가 발로 찬 겁니다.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안 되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되면 뭐하냐고. 김종인 형과 말씀대로 자, 국회는 삼분의 이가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고 권력기관 선관위의, 어? 선관위의 팔십 퍼센트가 좌파들. 대법원 열세 명 중에 여덟 명이 좌파입니다. 헌법재판소 아홉 명 중에 일곱 명이 좌파입니다. 뭘 하겠다. 그러니까 윤석, 어? 재치 있는 이 김종인 영관이 뭐라고 합니까? 개헌을 해야 된다. 무슨 개헌입니까? 그들이 말하는 개헌은 내각제 개헌이지만 실질적으로 안에 들어가 보면은 사회주의 연방 개헌, 개헌입니다.